실패한 정책입니다. 기후재난을 피해서 민간업체, 민간시설을 이용하라고 하는 것은 공공의 책임을 민간으로 전가하는 책임 회피일 뿐입니다. 그래서 국가가 앞장서서 기존의 공공시설을 폭염 임시 쉼터로 제공하는 정책을 긴급하게 실시해야 합니다. 공공기관이 선도적인 긴급대책을 내놔야 합니다. 그리고 근본적으로는 공공임대주택을 대폭 확대해서 주거 여건을 개선해야 합니다. 기후재난에 안전하고 그리고 존엄하게 살아남을 수 있도록 하는 최저 주거 기준의 개선, 그리고 모두가 집다운 집에 살 수 있게 하는 공공임대주택의 확대, 그 보장을, 그 보장 대책을 내놓을 것을 촉구합니다. 긴급 폭염 대책의 최우선 당사자는 그리고 이 시민과 노동자들이어야 합니다. 탄소 배출의 주범인 기업과 부유층의 이익을 보전하기 위해서 노동자들과 시민들의 목숨이, 시민들이 목숨을 거는 사투를 벌여야 하는 이 현실을 바꾸는 게, 바꾸는 그 길에 노동당 그리고 사회대전환연대회의가 앞장서서 함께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